거기 내 자리. 어.
그럴 줄 알아.
<laughs> 어, 좋다.
뭐 먹냐?
들어가요.
잠깐만 찍고.
난 짬뽕밥. 먹을 거.
짬짜면 없나?
이렇게 있어.
봐봐.
여긴 있어.
짬짜면.
세트 먹고
그래봐, 그러면 세트로 먹던가.
짬뽕 먹을게요. 뭐 먹고 빨리 얘기해.
그렇게 하고 짬짜면도 시키고 아니면 내가 한 점씩 먹어보던가. <laughs>
빨리 골라. 뭐 먹을게요?
짜장면이요.
저기요? 이거 하나랑요.
짜장 두 개 세트요?
비켜봐요.
그 다음에 짬짜면 있어요?
짬짜는 없고요.
네.
한 그릇에 세 가지 메뉴 있어요. 짬짜는 배달 메뉴라서 홀에는 두 가지 메뉴가 있어요.
아, 아.
복, 복짜장 먹, 복짜짬 먹어 그래.
한 그릇에 세 가지 먹는 거.
<laughs> 나 짬, 짬짜면 먹으려 했어, 나 원래는.
독자짬이 뭐예요? 독자짬이 뭐예요?
볶음밥, 짜장, 짬뽕.
볶음밥하고, 저, 어, 그거 애, 애가 더 모르니, 어떻게. <laughs>
이거 하나랑 요거 복짜짬 하나랑 짬뽕밥 하나.
네. 짬뽕 밥이요?
그 다음에 소주 하나 주세요.
아유, 그놈의 술.
참이슬, 아니 새로 있나? 네, 새로 하나 주세요. 아, 운전 안 했는데 뭐 시켜 먹어야지. 응. 간이 딱딱딱해지. 이게 식초나? 이게 간장이야, 식초야?
고춧가루 같은데 이거.
식초야, 간장이야? 아, 식초.
고춧가루 좀 넣어야지.
그거 영동 이거 탔을 때? 그거 아닌데? 이건 저 서울로 가는 거 아니야?
최소 시간.
서울로 가는 거네 이거.
네.
근데 양파가 매워요.
안 돼, 뭐.
서울 양양 가라는데요?
아까 나는 너처럼 그거 타라 그러던데?
아, 이거요?
티맵 키니까.
주차권이나 잊어먹지 말고 잘 받아가.
이게 내비 다 다르더라고요. 내비 내비에 따라서.
티맵은 그쪽 가르쳐주네. 싸, 없어지니까 싸게 팔아야지 뭐.
부러워다.
응, 한번 가야지. 응? 근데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. 그 메이커도 오천 원에 판대와. 좀 세일해가지고.
또리에나 보자.
아, 근데 간이 세다. 소스 간이 세.
안, 안 먹노.
어?
안 묻은 거 먹으면 되잖아요.
맛, 맛있긴 한데 간이 세다, 그치? 응? 어, 근데 되게 잘 튀겨졌다. 담백하다, 근데. 응? 튀김이. 여기도 잘하네. 왜 뽕소리가 제일 나은 것 같아. 그치?
이렇게 안 묻은 걸 먹으면 되지.
아, 아, 음, 묻은 거 한번 먹어본 거지.
그래서 냄새가 나네.
거기 냄새 나는 거 있다고? 어?
음, 푸짐하구만.
얘도 들어갔네요. 꽃게가.
아, 이렇게 나오구나? <laughs> 특이하다.
이야, 제일 푸짐한데? <laughs>
좋은데. 딱이다. 내 스타일이다, 이거는. 근데 탕수육은 너무 튀겨졌어. 그지? 고기가 안 씹혀. <laughs> 어? 과자가 돼버렸어, 과자. 야, 얘는 끝내준다. <laughs>
먹음직스럽게 생겼는데.
응. 아, 탕수육이 아, 아쉽다. 너무 튀겨졌다.
그래 설사 안 했지.
응. 짜다고?
그래 설사 안 했지.
아, 먹, 씹히는데.
둘 익으면 설사해.
음. 아니, 기름기가 별로 없네. 응? 좋다. 이거는 좋으네.
응? 어우, 오징어 엄청 많이 먹네.
봐봐.
왜?
음, 볶음밥 맛있다. 담백해.
소주가 맛있다.
<laughs> 응? 담백해. 응? 조금만 더 찰졌으면 좋았겠다. 볶음밥 대체적으로 이런가?
음.
음, 짜장면도 맛있네.
양도 많이 준다, 이거.
많이 주는 거야? 조금인 거 아니야? 봐봐.
아, 하긴, 세 개를 시켰으니까 그런 거지. 음.
그런가?
네 개에서 이만큼, 이만큼 줬은 거예요? 어떻게 다 먹을 거예요?
오, 얘도 오징어 들어가 있어.
짬뽕인데.
응. 아니야, 다른 데는 이렇게 오는 거 있잖아. 짬짬 이런 거. 그런 데는 해물 별로 안 넣어줘. 그런 거에는.
요즘 짬뽕 보면 그것도 있던데 현식 짬뽕이라 해가지고 국물에 면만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?
네.
<laughs> 그럼 뭔 맛으로 먹어? <laughs> 영양가 제일 본다.
음, 면이 줄줄이. 저기 몇 분? 음, 다 맛있네. 어, 여기도 잘한다. 응?
여기, 여기가 잘하면 여기로 와야지. 저렴한데.
그런가?
응. 이게 만 원인데, 거기 있는 소고기 짬뽕 시키면 만 삼천 원인데.
아, 거기 소고기 많이 넣어주잖아, 근데. 양도 엄청나잖아, 거기는. 음, 서비스도 많잖아, 그리고. 응?
서비스가 뭐 있어?
밥 그냥 주는 거랑, 음료수랑, 응?
아, 뭐 어차피 먹으면 배 불러서 못 먹어.
아, 그렇다고. 금액선 따지면. 근데 여기 나쁘지 않다.
맛있네.
어우, 짬뽕이 얼큰하네. 짬뽕이 얼큰해. 어우.
면도 기네. 안 잘리고. 얘는 잘렸다. 음, 맛있네.
어우, 얼큰해. 상당히 얼큰한데?
난 또 괜찮은데? 이렇게 막 매운 거 아닌 것 같은데?
이걸로 뭐 더 시켜 먹어.
아니요, 저건 딱 좋아요.
나도 딱이야.
하긴 가면 또 시켜 먹을 겁니다. <laughs>
응.
많이 먹으면 졸려서 안 돼요.
아, 운전할 때?
적당히 먹어야 돼.
오, 줄줄이.
졸리, 졸리면 김영우 시켜. 오토바이 면허 있잖아.
아유, 진짜.
뭐 한동안 일을 했다냐? 일종 따면 똑같은데.
짜장면 배달시키려고 그러면 팔라면. <laughs> 알바 짜장면 배달해. 요즘엔 다 라이더로 바뀌어가지고
요즘은 없어요. 네.
아유, 그날, 응, 그날 봤지? 오토바이 세워서 그냥. 어, 어, 세워서 그냥 운전하고 가- 가고 있어.
밀리요? 어우, 멋있네.
폭주족들이야. 젊은 애, 어린애들.
어, 그냥 쪼르르 그냥 가더라.
<laughs> 냅킨 좀 줘.
도쿄 옛날부터 계속 유명해가지고.
그 제한절이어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.
뭐?
제한절.
제헌절?
응.
제헌절이 언제야?
제천절 아니에요?
제헌절이 언제야?
몰라.
제천절 아니에요?
아, 개천절인데.
개천, 개천절 같아. 제천절 아니고.
응.
한국 사람 맞아? 제헌절?
제헌은 헌법 만든 거고요.
저것들이 또 시작이야. <laughs>
개천절이 뭔 날인지 알아요?
쉬는 날. <laughs>
개천에서 용난 날이야.
그러니까 쉬는 날 맞지? 어? 저, 개천에서 용난 날 맞죠? 어? 응.
저도 그 말 하려고 했는데.
응.
개천에서 용난 날.
개천절이 뭔 날이지? 하늘에서 뭐가 열린 건데?
개천절이
정작 자기도 모르면서 아유.
개천절이 그 아니에요? 장군 할아버지가 태어난 날이요?
그러니까 그 하늘에서 열린 거. 하늘에서 날아준 거.
고조선,
관웅이 내려와가지고. <laughs>
고조선이 세, 세워진 날 아니에요?
그 미신이지. 그게 씨 옛날 그 아주 옛날에 뭐
싹쓸이 비었다. 근데 양이 이렇게 크게 많은 건 아닌데도 배부르네. 응?
양이 많은 거지 이게.
많은 건가? 그렇게 아, 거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안 많아 보이는데?
당연히 요 양 짜장면도 많이 주는 말.
응? 아니 거기에 비해서 이렇게 많지 않아 보이는데? 그래서 그러지.
아, 그 세트로 시켰으니까 조금 나온 거고. 양 많이 주는.
아, 배불러.
감사합니다.
복돼지 있다, 복돼지.
커피? 안 먹어?
왜? 웬일로? 아, 술 먹었잖아, 어차피 뭐.
우와.
아, 식권, 저, 주차권. 어, 얘가 멋있더라, 얘가. 어? 입구에 얘가 딱 있는 게 이게 멋있어. 주차장도 이렇게 잘 돼 있어가지고 좋으네.
막 분류만 여자들은 대 분리만 하는 맞아요.
저는 까대기 건데. 네.
상하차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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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많이.
아, 감나무가 아주 풍성하게.
근데 그거 아우, 죽는 줄 알았어요. 열두 시, 새벽 열두 시까지 괜찮거든요.
아이, 그 컨테이너 안에서 그거 계속 해야 돼. 당연히 빠지지.
한 두 시까지 괜찮다가 세 시 되면 땀이 많아서 추워요.